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신림교회 유치부 안녕. 네, 기도할게요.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기도할게요.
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주도 코로나로 인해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하루빨리 백신이 보급되어 친구들이 서로 얼굴 마주보고 교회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번 주도 우리 친구들 항상 건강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아빠 엄마 말씀 잘 들으며 행복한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한 주 되게 해주시고 오늘 예배로도 은혜 많이 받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벌써 삼월이 되었어요. 우리 삼월에도 새로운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더 잘 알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어요. 오늘도 새로운 말씀 같이 외워볼게요. 친구들 함께 따라해 볼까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즉시 그는 보게 되었고 예수님을 따라 나섰습니다.
어, 여기가 어디지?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리는데?
어? 쟤 바디매오 아니야?
그러게. 똑바로 걷지 못하는 걸 보니 맞네, 맞아.
야, 나는 바디매오랑 놀기 싫어.
나도, 나도, 나도. 쟤 잘 안 씻어서 냄새나.
며칠 동안 제대로 씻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했어. 배가 너무 고파. 날 도와줄 사람 누구 없나? 저기요! 저 좀 도와주세요. 먹을 것 좀 주세요.
아휴, 이리 와, 이리 와. 바디매오한테 가까이 가지 마.
아무도 날 도와주지 않아.
어? 저 사람은 누구지?
얘들아, 저기 예수님이다. 예수님이 오셨어.
어? 예, 예수님? 예수님이 이곳에 오셨다고? 그분은 기적을 일으키다던데? 이건 어쩌면 기회가 아닐까?
우와, 예수님을 직접 만나다니. 가까이 가보자.
전 앞이 보이지 않아요. 예수님에게 데리고 가주세요. 예수님이라면 절 도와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리 비켜.
어.
예수님, 안녕하세요.
예수님, 예수님, 꼭 만나보고 싶었어요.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 저를 불쌍하게 여겨주세요. 저를 도와주세요.
으아, 이게 뭐야?
아유, 아유, 시끄러워. 바디매오, 좀 조용히 해.
너무 시끄럽잖아. 너 때문에 예수님이 떠나시겠어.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 저 좀 봐주세요. 저를 불쌍하게 생각해 주세요.
나를 부르는 저 사람을 불러오렴.
바디매오, 예수님이 당신을 부르셔. 어서 가봐.
예수님이 나를 부르셨다고? 예수님이? 와, 저기 저를 예수님께로 데려다 주세요.
자, 나를 잡고 따라와.
예수님, 여기 계신가요?
그래, 바디매오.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 원하니?
예수님, 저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걸 알아요. 예수님이 저를 고치실 수 있다는 것도 믿고요. 저는 보기를 원해요. 눈을 뜨고 싶어요.
바디매오야, 가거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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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보여! 예수님! 저 예수님이 보여요! 와, 모든 것이 다 보여요!
우와, 이게 무슨 일이야? 바디매오가 앞이 보인대.
그럴 리가. 예수님이 바디매오를 고쳐주셨어.
와, 세상이 이렇게 예뻤군요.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볼 수 있다니 꿈만 같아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저, 저기 바디매오, 냄새 난다고 놀려서 미안해.
맞아. 그동안 도와주지 않아서 미안해.
나도, 나도, 나도 미안해. 그런데 너 예수님을 어떤 분이라고 믿는다는 거야?
음, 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걸 믿어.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대. 우리를 위해 한 분을 보내주실 거라는 걸 말이야. 그분은 우리의 아픈 몸도 고쳐주시고 또 죄로 어두워진 생각도 마음도 새롭게 하시는 분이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야.
와, 멋있다.
친구들, 내 이야기 잘 들었어? 난 방금 전까지 앞을 볼 수 없었어. 친구도 없었고 밥도 잘 먹지 못해서 힘들었어. 또 너무 외로웠었어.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달라졌어. 예수님은 내 눈을 고쳐주시고 내 마음을 새롭게 하셨어. 난 이제 예수님을 따를 거야. 혹시 친구들 중에 나처럼 예수님을 따를 친구 있어? 있으면 손을 높이 들어볼래?
나, 나!
아, 아, 저요, 저요.
그래, 그래. 좋아. 예수님을 따르고 싶은 친구들, 우리 함께 기도할까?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함께 기도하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이곳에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우리의 아픔을 만져주시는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 저는 예수님을 따라 살기로 마음 먹었어요. 지금 함께 기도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했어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구원을 이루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마음, 예수님을 기쁘게 따르겠다는 마음 우리 안에 주세요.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무것도 볼 수 없던 나를 잡아 일으키시고 내 눈을 떠서 주님 보게 하셨죠. 나 이제 기쁨의 노래 주께 드리며 예수님의 제자 되기 원합니다. 완전하신 주님 닮아 나를 완전케 하시고 아름다우신 주님 닮아 내 맘 아름답게 하소서. 주의 사랑을 내가 노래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그 사랑 바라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